자, 어, 이 학기 오늘 시작입니다. 어, 오늘은 교과서, 어, 교과서 이백육십이 페이지네요. 에너지에 관해서, 오늘 에너지에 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에너지에 대한 정의는 우리 교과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교과서에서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렇게 정의를 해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그리고 에너지의 크기를 나타내는 단위로는 이렇게 쓰고 읽기는 줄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어, 칼로리, 칼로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열량 단위죠. 열량 단위인데 열도 에너지 한 종류이기 때문에 에너지의 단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교과서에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렇게 에너지를 정의했는데, 그럼 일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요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습니다. 일을 할 수 있는 능, 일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요거 요런 뭐 쇼핑카트 같은 거 보이네요. 여기 있는 여자가 이 쇼핑카트에게 힘을 줍니다. 힘을 줬으면 쇼핑카트가 거리를 이동하겠죠. 예를 들어서 십 뉴턴의 힘을 줬더니 얘가 오 미터 갔습니다. 요런 것이 있겠죠. 요때 우리가 한 일의 양은 힘 곱하기 거리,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십 뉴턴의 힘을 줘서 오 미터를 갔습니다. 한 일의 양은 오십 줄입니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 선생님은 요 정의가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전체적, 에너지를 좀 정확하게 이해하는데 좀 오류를 낼 만한 정의가 아니냐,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여기 있는 쇼핑카트가, 쇼핑카트가 움직여야지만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즉 예를 들어 가지고, 어, 힘은 주었지만, 힘은 주었지만 이동 거리가 없어요. 요런 거 있습니다. 이런 벽을 밀었다, 이런 거 있죠. 벽을 밀었다. 벽 밀라고 힘을 줬지만 벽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요런 경우에 한 일량은 힘 곱하기 거리, 즉 영이 되는 거죠. 이거. 그래서 힘은 주었지만 움직이지 않은 요런 꼴들이 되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어떤, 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라 생각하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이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 뭐냐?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고 요 놈은 곧 힘이다, 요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게 왜냐? 요 쇼핑 카트가 힘을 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일은 없죠. 이게 그래서 아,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힘을 줘서 움직인다, 아, 힘이구나, 이렇게 이렇게 오해를 하는, 오류를 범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힘이 아니고요. 이거 여러분들 수준에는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에너지라고 하는 놈은요. 에너지라고 하는 놈은 힘의 근원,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그림에서는, 그림에서는 사람이 이렇게 카트를 밀고 있는데요. 사람이 아니고 여기에다가 전동기를 달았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터를 달았어요. 그럼 모터가 이렇게 웽 돌아가면 요 줄을 쭉 당기겠죠. 그러면서 카트가 이렇게 끌려갑니다. 전동기가 힘을 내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전동기가 힘을 낼 수 있는 근원은 어디에서 오느냐? 전기죠, 전기. 그래서 전기 에너지, 이렇게 이런 말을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말들은. 자, 그러면 전동기가 아니고 우리 그 저 이렇게 견인차처럼 이 자동차에다가 이 자동차에다가 이 카트를 한번 매달았다고 봅시다. 그럼 자동차가 앞으로 전진하면 이 카트를 끌고 가면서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자동차가 이 카트를 끌 수 있게끔 힘을 낼 수 있는, 뭐 자동차가 카트를 끌 수 있는 힘을 낼 수 있는 근원은 어디에서 오는가요? 엔진이라고 말하는 친구는 들어있는데 엔진이 아니고 이거죠. 이거 휘발유죠. 휘발유. 휘발유가 엔진에서 자동차가 낼 수 있는 힘으로 전환하는, 그러니까 엔진은 그런 저 이렇게 그거 뭐고 전환장치인 거고요. 실제로는 휘발유가 가지고 있는 화학 에너지, 화학적 에너지가 엔진이라고 하는 장치를 통해서 힘을 내는 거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 화학 에너지 이런 말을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과서에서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정의를 하지만 여러분들은 뭐 힘을 낼 수 있는 근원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이 아닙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이 에너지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종류. 에너지의 종류는 무한대, 뭐 무지하게 많습니다. 뭐 무한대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너무너무 종류가 많아서 선생님도 다 세알라보지를 못했습니다. 못했는데 우리 교과서에 어, 이백육십삼 페이지입니다. 페이지 이백육십삼 페이지에 에너지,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하는 이 에너지 종류를 한 여섯 가지 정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소개하고 있는데 자, 하나하나씩 우리 잠깐 살펴볼까요? 첫 번째 빛 에너지입니다. 빛, 빛 에너지. 빛 에너지는요, 어, 물론 우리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도 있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는 자외선이나 적외선 같은 것들도 있죠. 빛 에너지도, 어, 빛도 하나의 에너지 형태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 뭐 요거는 뭐 잘 알고 있죠. 전기 에너지. 전기 에너지는 어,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 실제로 어, 이 학기에 지금 현재 우리가 수업하고 있는 주제는 전기 에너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너지에 관해서 전반적으로 에너지가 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어, 점점 더 전기 에너지를 어떻게 만드느냐, 어떻게 가정으로 보내느냐 등등 음, 이번 이 학기의 주제는 전기 에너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열 에너지, 뜨거운 거죠. 뜨겁고 차가운 이 온도, 온도의 변화의 원인이 되는 이 열 때문에, 열 때문에 우리가 에너지를 가지는 이런 열 에너지, 이런 것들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 요거 일명 우리가 위치 에너지라고 하죠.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진 에너지. 그 다음 운동 에너지, 속력 V를 가지고 있는 물체가 움직이면서 가지고 있는 에너지. 요거 우리 여러분들 아마 구 점 팔 엠에이치 요렇게 아마 배웠을 거고요. 얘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요렇게 배웠죠. 이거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 요놈 우리가 포텐셜 에너지라고 그러고 얘는 운동 에너지, kinetic 에너지라고 그러죠. 요놈 두 개를 합쳐가지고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항상 일정해요. 요거 배웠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합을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다, 요렇게 정의해서 여러분들도 배웠을 겁니다. 자, 그 다음 화학 에너지. 요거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쓰죠. 이거 어, 물질에 저장된 에너지. 어, 여러분들 우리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바, 바로 우리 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하나, 이런 화학 에너지죠. 그 다음 우리 교과서에는 또 뭐 파동 에너지 이런 것들도 소개하고 있는데, 어, 파동 에너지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근데 뭐 파동 에너지는 어, 소리 에너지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소리도 하나의 파동의 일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또 여러분들 무슨 에너지가 있을까요? 뭐, 뭐 에너지 종류는 무지하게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로 한번 봅시다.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고요. 에너지 크기를 나타내는 단위는 줄입니다. 종류는 무지하게 많습니다. 라고 하는 거 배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요놈이죠. 에너지는 크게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전환된다 이렇게 표현해요. 에너지가 다른 형태로 바뀔 수 있습니다. 다른 형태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그 에너지 양은 보존됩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는 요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에너지 보존 법칙이다.
에너지 보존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에너지는 다른 형태로 에너지가 전환되면서 그 양이 새로 생기거나 없어지지 않는 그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에너지 보존 법칙, 이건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요거 배웠죠. 이거 바닥에 물체가 질량이 M인 물체가 높이 H만큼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가지고 있는 포텐셜 에너지는 구 점 팔 엠에이치죠. 얘를 가만히 놓으면 요렇게 떨어질 겁니다. 떨어지면 바닥에 부딪힐 때 속도 V를 가지겠죠. 그러면 이 위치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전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서로 위치 에너지에서 운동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에너지가 전환되면서 그 양은 보존됩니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습니다. 배웠는데 어, 우리 지금 일 학년에 와서 배우는, 어, 고등학교에 와서 배우는 이 통합과학에서 에너지가 전환되고 보존된다고 하는 것이 가장 그 중요한 오늘, 어, 내용인데요. 이거를 이런 물리적인 어떤 실험실적인 현상뿐만 아니고 현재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그러면 에너지가 어, 전환되고 보존되는지를, 어, 한번 알아보는 이런 것이 지금 현재 이 단원에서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선생님 교과서에 우리 교과서 이백육십사 페이지에 이백육십사 페이지에 보니까, 어, 해보기 이래서 휴대전화, 휴대폰, 스마트폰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전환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선생님, 뭐 가도 있는데 나부터 한번 먼저 봅시다. 나, 나부터 한번 봅시다. 전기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인가요? 이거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충전이죠. 충전. 충전. 전기 에너지가 휴대폰에 있는 배터리, 이거 배터리를 충전시키면서 화학 에너지로 이제 바뀌는 거죠. 이거는 우리 충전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방전 과정은 뭐겠습니까? 이런 것들이죠. 전화가 왔습니다. 진동 울려요네요. 진동 울려요. 진동 울려요는 전기 에너지가 스마트폰 안에 있는 모터에 의해서 떨리는 운동 에너지로 전환돼요. 그럼 요 전환되는 장치에 사용하는 게 바로 뭐냐? 모터죠. 어? 자, 그 다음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화면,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 배터리가 가지고 있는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전환된 거죠. 요때 전환되는 장치가 뭡니까? 이거 자, 뭐 올레드, 뭐 엘시디, 뭐 올레드 뭐 이런 거 있는데 뭐 이런 거 그냥 우리가 지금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 스마트폰에 있는 화면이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전환되는 그런 장치가 되는 거죠. 이거. 자, 그 다음 전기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바뀌는 겁니다. 이거 바로 뭡니까? 우리가 음악 듣기 또는 통화 이런 거죠. 통화, 전화 통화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전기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전기 에너지를 소리 에너지로 바꾸는 역할을 하는 놈, 장치는 뭡니까? 스피커죠, 스피커. 그래서 에너지는 다른 형태로 이렇게 전환될 수 있습니다. 전환될 수 있는데 그냥 단순히 전환되는 게 아니고 그걸 전환시키는 장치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인위적으로 우리가 인간이 만든 장치도 필요할 수도 있고요. 또는 중력과 같은 자연적인 어떤 그런 요인들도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요인에 의해 가지고 에너지는 다른 형태로 전환됩니다. 자, 그럼 이백육십사 페이지 우리가 해보기에 나와 있었던 것들이고요. 이거. 어, 그 다음 우리가 요런 거 한번 봅시다. 우리 교과서 이백육십오 페이지네요. 페이지 이백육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우리가 한번 쭉 일상생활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사실 여기 있는 여러 가지 에너지 중에 인간은 사실은 요 전기 에너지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죠. 전기 에너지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전기가 없으면은 뭐 생활에 불편한 정도가 아니고 지금 살 수가 없는 정도의 수준에 왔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전기 에너지부터 한번 기본적으로 보겠습니다. 전기 에너지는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전동기라고 하는 장치를 통해서 운동 에너지로 바뀔 수 있죠. 여기서 말하는 역학적 에너지는 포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합쳐놓은 걸 역학적 에너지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전동기라고 하는 놈을 통해서 어, 운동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죠. 딱 물론 여러분들 알고 있습니다. 발전기 알고 있죠. 이게 우리 뭐 오늘 배우게 될 겁니다. 발전소 이런 어, 역학적 에너지, 터빈을 돌리는 터빈을 돌리는 운동 에너지가 발전기를 통해서 전기 에너지 바뀌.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발전기 어떻게 될 건지 하나하나 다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전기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 역학적 에너지에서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데 역할을 하는 놈들은 이런 놈들이 있다. 이런 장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전기 에너지는 전등이라고 하는 장치를 통해서 빛 에너지로 바뀔 수도 있죠. 바뀔 수도 있고, 빛 에너지는 태양빛은 태양전지, 집열판이죠. 요 태양전지를 통해서 전기에너지 충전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봅시다. 이 빛 에너지는 식물의 광합성을 통해서 포도당으로 화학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죠. 이거. 그 다음 화학에너지는 반, 반딧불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동, 반딧불이 이런 거는 뭐 동물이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은 쓰습니까? 이 화학에너지라는 거 태우면은, 태우기만 하면 어떤 물질을 태우면은 빛 에너지가 되죠. 이거. 그래서 이 선생님 보기에는 반딧불이보다는 이거 연소 과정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화학 에너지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는 뭡니까? 화력 발전 같은 경우에 어, 아, 여기 우리 전지라고 표현되어 있네요. 건전지 있죠? 건전지. 건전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장치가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연소라고. 화학 에너지 태우면은 열이 나죠. 연소라는 것은 공기 중에 있는 산소와 결합하여 빛과 열을 내는 현상이죠. 그래서 연소는 열 에너지로만 전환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고요. 빛 에너지로도 전환됩니다. 한 군데로만 가진 않죠. 연소라는 거는. 자, 열 에너지 뜨거워지는 열 에너지로 될 수 있습니다. 열 에너지는 화력 발전을 통해서 전기 에너지로도 바뀔 수 있고요. 전기 에너지는 전열기를 통해서 열 에너지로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어, 마찰 있죠. 마찰. 마찰 있네요. 물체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마찰에 의해서 운동 에너지가 마찰에 의한 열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다. 이렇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물론 열 에너지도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 증기기관이죠. 증기기관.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다른 형태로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 교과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교과서에서 보여주고 있고요. 그런데 어, 문제는 이런 겁니다. 그러면 에너지가 다른 형태로 전환될 때 그 양이 보존된다 그랬죠. 보존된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전기 에너지가 백 줄만큼 있었다면은 이 전기 에너지가 전동기 모터를 통해서 역, 그, 저, 이렇게 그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예를 들어 전, 전동기는 그 선풍기 같은 거 말할 수 있죠. 뭐 그래서 전기 에너지를 줘서 선풍기를 돌리는 이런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을 때 이 백만큼의 에너지를 주면은 실제로 전부 다 이 운동 에너지로 백만큼 가느냐? 이거는 아닙니다만은, 아닙니다만은 이 백만큼의 에너지가 그리고 다 다른, 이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백 퍼센트 전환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이 전기 에너지가 어, 뭐 사라지지는 않는다. 뭐 이런 표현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저, 이 에너지는 다른 형태로 전환이 되고 그 양은 보존됩니다. 없어지거나 새로 생기지 않죠. 즉 이 지구상에 어, 에너지가 백만큼이 있다면, 이 백만큼이 있다면 이 에너지 백이 일부는 역학적 에너지로 갈 것이고요. 일부는 열 에너지로 갈 것이고요. 일부는 전기 에너지로 갈 것이고요. 싹 다 전환됐을 때 전환된 거 다 합치면 백이란 얘기예요. 예. 그래서 어, 새로 생기거나 없어지지는 않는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우리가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해야 될 문제지만은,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 새로 생기거나 없어지지 않고 다른 형태로 전환만 될 뿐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에너지를 아껴 써야 된다 이런 말을 하게 될까요? 예. 그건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깊이 있게 배울 내용인데요. 그리고 전기 에너지는 인간이 어 뭐랄까 이렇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에너지죠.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에너지인데 전등을 켜버리고 나면은 이게 빛 에너지로 전환이 돼요. 그 빛 에너지는 과연 인간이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에너지냐? 그렇지는 않죠. 그래서 이 에너지를 아껴 써야 된다고 하는 것은 인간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좀 인간이 유용하게 사용하기 어려운 그런 형태의 에너지로 예, 바뀌어서 이게 그런 걸 좀 아껴 쓰자, 이런 얘기입니다. 어? 자, 오늘의 수업에 오늘 첫날이니까 선생님 되게 좀 간단하게만 할 건데요. 요 정도만 할 겁니다. 중요한 건 요 놈이에요. 에너지라고 하는 놈은, 에너지라고 하는 놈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보다는 어, 교과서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은 개념적으로 힘을 낼 수 있는 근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배운 핵심은 요 놈입니다. 그리고 에너지의 특징은 다른 형태로 전환이 가능하며 그 양은 보존됩니다. 근데 이 전환될 때는 막무가내로 전환되는 것이 아니고 이걸 전환시킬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런 중력이라고 하는 것들이라도 꼭 필요하게 됩니다. 가만히 놔두면은 가만히 스스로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에너지의 가장 큰 특징 두 가지, 다른 형태로 전환되고 보존된다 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에너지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인데 오늘 그 중에 전환되고 보존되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라 그랬으니까 에너지가 일을 어떻게 하느냐, 얼마나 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어요. 오늘 개학 첫, 첫 주라고 선생님 좀 간단하게 수업했습니다.